지난 25일 백년가약을 맺은 정준호, 이하정 커플. 두 사람은 결혼식에 앞선 기자회견에서 결혼과 관련된 솔직한 이야기를 밝혔는데요. 먼저 정준호는 평소와 달리 결혼식을 앞두고 설레고 긴장되는 심경을 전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살아오면서 이렇게 설레이고 떨린 적이 없었는데 40년 넘게 혼자 살아오면서 정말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정말 편하게 살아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새벽까지 잠을 3시까지 잠을 설쳤는데요. 한 여자의 남편이 되는 게 또 한 가정의 가장이 되는 게 이렇게 쉽게 되는 거는 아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정준호는 이하정 아나운서를 만난 지 한 달 만에 프로포즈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 배경에는 장모님의 역할이 컸다고 하네요.
빠르게 또 결혼이라는 거를 중대한 결정을 빨리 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이하정 씨의 어머님, 그러니까 장모님께서 평소에 제가 이렇게 TV에 나오면 이하정 씨한테 너는 정준호 씨 같은 사람하고 결혼을 해라. 그렇게 평소에 말씀을 많이 하셨대요. 저렇게 인간성 좋고 사람들 잘 사귀고 또 홍보대사도 많이 하고 이미지도 좋고 하니 절대 신현준 씨 만나지 말고 저런 사람을 만나라. <laughs> 그래서 저에 대한 호감을 좀 많이 갖고 계셔가지고 제가 이제 그때가 촬영을 할 때라 만나는 시간이 거의 새벽에 만났습니다. 1시, 2시. 촬영 끝나고 들어갈 때 잠깐 전화해서 잠깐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보통 새벽 한두 시면 아, 요즘 너무 늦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야 될 텐데 네, 어디에요? 지금 나갈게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만나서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를 제가 했어요. 새벽에 나가도 부모님 뭐라고 안 하시냐니까 그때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문자가 오면 정준호 씨한테 문자 왔다고 그러면 어머님이 빨리 나가라고, 빨리 나가서 늦게 들어와도 되니까 <laughs> 빨리 나가라. 그래서 장모님께서 그렇게 적극적으로 해주시는 바람에 거의 한 달 만에 제가 프로포즈를 했고 또 장모님이 1월 1일 날 집으로 저를 초대를 하셨죠.
빠른 프로포즈 뒤 지난 2일에는 두 사람이 마카오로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과연 마카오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같은 방을 썼지만 사실 특별한 일은 없었습니다. <laughs> 사실 저도 오랫동안 혼자에서 큰 침대에서 혼자 뒹굴면서 막 자고 그러던 버릇이 있어서 그런지 되게 처음에는 불편하더라고요. <laughs> 같이 있는 게. 근데 왠지 팔베개도 좀 해줬는데, 좀 머리가 많이 무거워가지고 한 10분도 안 됐는데 막 팔이 저리고 <laughs> 그래서 아, 이거 금방 팔도 뺄 수 없고 그래서 이쪽 손은 이렇게 막 정말 저린 손을 이렇게 잡아가면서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대신에 그 이상은 허락을 하지 않으셔가지고 예. <laughs> 역사적인 건 오늘 아마 예. <laughs>
41살이라는 늦은 나이에 새신랑이 된 정준호. 하지만 늦은 결혼에도 2세 욕심만은 남달랐는데요.
이하정 씨는 셋 정도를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애들 여러 가지 제 일을 좀 나눠서 시키려면 한 넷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나. 저는 좀 자식 욕심이 많은 편이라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 이하정 씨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제가 셋을 낳고 싶다는 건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던 생각인데요. 다들 어르신들께서 만류하시더라고요. 하나만 낳으면 금세 포기하게 될 거라고 했는데 뭐 남편의 뜻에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정준호는 마지막으로 아내를 위한 한마디와 함께 만세 삼창을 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저희 결혼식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늘 지금처럼 때론 친구처럼, 아빠처럼, 오빠처럼, 동료처럼 편안하게, 또 부드럽게, 재밌게 잘 살겠습니다. 유부남 만세! 유부남 만세! 유부남 만세!
두 사람의 행복한 모습 정말 보기 좋은데요. 정준호, 이하정 커플의 바람대로 두 사람을 꼭 닮은 2세들도 빨리 만날 수 있기를 바랄게요.